근데 스노우브라더스는 이 왁구 있죠, 얘네.
네.
얘네 생긴 거 있죠. 저걸로 친구들 다 놀렸어요.
아, 네 얼굴.
네 얼굴 <laughs> 다 얼굴이 부서져가지고 <laughs> 어떻게 저렇게 놀리기 좋게 만들어놨지?
<laughs> 맨 왼쪽이 압도적이에요.
<laughs> 네 번째 입술은 또 저 왜 저러고 있냐고.
욕심이 그득하게 생겼어.
킹오파이터가 레전드긴 하잖아요.
네. 그 당시에는 무조건 베니마를 골라가지고 힐! 라이프 호겐!
라이프겐 이거 하고 <laughs> 랄프 나오면은 허리.
그 다음에 또
<laughs> 자, 빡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의 소중한 의형제이자 지금은 먼 대륙으로 떠나게 된 그런 친구를 한번 초청해볼까 하는데요. 이 친구 정말 유사한 점이 많아서 합방도 자주 하곤 했었는데 오늘은 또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이렇게 기대를 해보면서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아빠킹님 들어와주세요.
느려.
아, 오늘도 너무 반가운 손님이 왔죠? 짧고 강렬한 우리의 의형제 아빠킹 씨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정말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을 정도로 이 친구가 닮은 꼴이 있죠?
게임 잘하는 사람들 보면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그쵸, 그쵸.
이 고인물상.
<laughs> 저희가 어떻게 친해졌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저희는 바야흐로 2017년쯤에 트위치 파티가 열렸습니다.
그쵸, 트위치 파티.
저는 아빠킹이라는 존재 사실 알긴 알았는데 그렇게 막 챙겨볼 정도는 아니었어.
아, 그쵸, 그쵸.
트위치 파티를 갔는데 거기에 좀 모이는 장소 같은 게 있었어요. 딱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민경훈이 있는 거야.
아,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알겠어, 알겠어. 보자마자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빠킹님 저랑 구독자 수 비슷하신 분.
그게 있었어, 우리.
그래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사는 곳도 같은 곳이었던 거예요.
아, 북두.
<laughs> 북두.
북두.
<laughs> 그래서 이 북두 출신이다 보니까 오, 뭐야, 아빠킹님 북두예요?
예.
하면서 또 친해졌죠.
그리고 또 우리 인연이 있는 게, 이 형이 부평 카이바였어요.
네.
부평 미칼 유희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유희와 카이바가 만난 거지.
그러니까 카이바 유희. 아빠킹이란 닉네임 보자마자 약간 뭔가 정감이 가기도 했었어요.
아, 아짜라?
네, 아구 아빠킹이라서 약간 유사하잖아요. 그것도 아아듀오.
듀오. 압박 듀오도 돼요.
그치, 압박듀오도 되죠.
아고빠킹, 압박.
<laughs> 압박듀오. 사람들이 우리한테 느끼는 매력점도 굉장히 유사했던 게 게임을 잘하는데 웃기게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엄청 빨리 친해졌었습니다.
진짜 빨리 친해졌어. 하루 만에 친해졌어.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게임 스타일이나 방송 스타일이나 비슷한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의형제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구원결의를 했죠.
그쵸.
이제 한낮 한시에 같이 죽진 않을 거지만 <laughs>
같이 죽으면 같은 논란으로 죽는 거 아니에요? 아, 뭐 딱히 저희가 같은 논란이 있다는 건 아닌데요.
날 죽이겠다.
제가 죽이나요?
<laughs>
제가 죽이면 저도 죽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쵸. 우리 같이 죽죠.
예.
예. 오늘 첫 번째로 할 거는 저희가 또 게임 쪽으로 많이 겹치니까 오락실 게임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 싶거든요.
오락실 게임.
오락실 게임 이상형 월드컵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첫 번째로 공감대를 한번 맞춰본 다음에 그 다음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갑시다.
자, 추억의 오락실 게임 월드컵 가볼게요. 범범의, 야, 이거 어렵다. <laughs>
저는 일단은 상대를 괴롭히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테크모 월드컵 이거 진짜 짜증나거든요. 인성질하면은 제가 막 한 3골 정도 넣어놓고 저기 그냥 <laughs> 멀리 가가지고 드로잉 한번 해주고 시간 좀 끌면서 자살골 한 2번 넣어주고 골키퍼로 시간 끌고 약간 요런 거 하고 이제 마지막에 딱 상대가 슛 하려고 할 때 레버를 살짝 칩니다.
그치. 승부차기, 승부차기. 아. <laughs> 승부차기 하면 레버를 살짝 쳐.
네, 레버를 살짝 쳐요. 테크모 월드컵.
이게 바로 북두역 출신의 흔한 모습입니다.
그렇죠.
저도 테크모 월드컵이 좋은 게 일단 싱가를 따라했고 바나나킥 따라했고 슈퍼세이브 따라했으면 됐지.
따라했죠. 예. 근데 싱가 그 학교 축구장에서 <laughs> 운동장에서 많이 했었죠.
애들 다가오면 싱가 <laughs> 그러니까
하면 팔꿈치로 쳐야 돼 이렇게. <laughs> 인정합니다. 저 이거 테크모 월드컵이에요.
테크모 월드컵이죠. 올립시다. 다음. <laughs> 이건 뭐죠?
야, 이거는 저는 철권을 하니까 철권이에요. <laughs>
그렇긴 한데 킹 오브 파이터가 레전드긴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초등학교 관점으로.
초등학교 관점으로 보면 전 킹오브예요.
저도 초등학교 관점으로는 킹오브예요. 그 당시에는 무조건 베니마루를 골라가지고 힐! 라이프 호겐!
라이브겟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그리고 이오리로는 그냥 이제
어? 오싸 오싸 하다가 이제 랄프 나오면은 허리. <laughs> 저도 초딩 때니까 킹오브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킹오브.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하, 스노우브로스 2.
하! <laughs>
약간 근본 싸움이긴 한데 초등학생 관점으로 보면 메탈이긴 합니다.
그 초등학교 때 저희 나이 때인 사람들 모아가지고 애니머신거 샷건 이거만 다 알잖아.
아, 그치. 다 따라했지. 맞아. 근데 스노우브로더스는 이 왁구 있죠, 얘네.
예.
얘네 생긴 거 있죠. 저걸로 친구들 다 놀렸어요.
아, 네 얼굴.
<laughs> 니 얼굴?
<laughs> 네 얼굴 이거 많이 했지.
<laughs> 다 얼굴이 부서져가지고 <laughs> 어떻게 저렇게 놀리기 좋게 만들어놨지?
맨 왼쪽이 압도적이에요.
<laughs> 네 번째 입술은 또 저 왜 저러고 있냐고.
욕심이 그득하게 생겼어. 아, 진짜. 세 번째 뭔가 금자해.
<laughs>
되게 착할 것 같아. 그럼 저는 일단 뭐 메탈.
네, 저도 메탈입니다.
네.
자, 메탈 슬러그. 야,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
저는 이거는 메탈입니다.
저도 이건 메탈입니다.
네, 이건 의견 딱히 받을 필요 없이 메탈 아닌가요?
메탈 갑시다.
Okay. Final round.
아, 개어렵다. 엄청 빡세.
오, 이건 진짜 빡세다.
이거 둘 다 국룰인 게 학교에서 둘 다 따라하고 맨날 얘기하던 거고.
그러니까. 예.
근데 메탈 슬러그가 분명 재밌는 거 맞지만 저는 테크모 월드컵이 좀 더 우세하다고 보는 게 메탈은 생각보다 어려운 게임이야.
메탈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메탈은 2탄까지밖에 기억이 안 나요. 그렇지만 테크모 월드컵은 웬만한 거 다 기억납니다.
아, 그쵸.
내가 볼 때 그게 있는 것 같아. 우리 2002 월드컵 경험한 게 너무 커.
아, 그 축구의 이 뽕이. <laughs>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분위기가 어땠냐면 한 골 넣으면은 막 바깥에서 그냥 온갖 환호 소리가 다 들렸어요.
우와 소리가 그 영화에서 느껴지는 그런 함성 소리가 들려요.
그니까 무슨 보헤미안 랩소디 들으러 온 사람들 마냥 아파트 전체가 그냥 공연장이었다니까요. 장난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월드컵 빨이 있어서 테크모 월드컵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테크모 월드컵?
자, 오늘의 우승 테크모 월드컵 이걸로 결정 짓도록 할게요.
순위 궁금해요.
랭킹.
아, 역시
킹권 말도 안 되게 높네?
킹권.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철권 세븐을 좀 해보겠습니다. 훈수 잘 부탁드릴게요.
아, 네, 훈수. 근데 철권은 훈수대로 되는 게임은 아니에요. 그래도 누르라는 거 해드릴게요.
그래도 어느 정도
누르라고 하는 거 누르시면 돼요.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약간 이게 발차기, 주먹. 오케이, 가자.
뭐 잘하시는데? 제 기술 알려드릴게요.
예, 뭐 있어요?
자, 이렇게 ASJ를 동시에 하면 하단이에요.
예, ASJ, 오케이.
네, 여기 악마발
자, 한번 해볼게요. 뭐야, 쟤.
1800승이에요.
그럼 많이 한 거 아니에요?
그죠? 많이 한 뉴비?
어떻게 많이 한 뉴비가 있지? 재능이 없는 건가요, 그럼?
그렇죠? <laughs> J랑 K 동시에 눌러보세요.
오케이. 이거 악마발, 오케이.
악마발. 오케이, 악마발 하다가 아우!
악마발. 아이고! 아이고, 북만게임. 어!
오!
너무 아파요.
아, 여기서 신기술.
아, 예, 신기술.
자, 이것만 이렇게 두 번 누르세요.
아, 두 번, 오케이.
네, 그러면 콤보 됩니다. 그렇죠, 그거예요. 허쳤을 때 눌러요. 허쳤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때를 노렸어.
No, no, don't do it. I'm a virgin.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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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식으로 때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붕권 맞고 써, 붕권 맞고. 붕권 맞고.
아, 분권 맞고, 오케이. 분권 맞고. 분권 맞고.
붕권 맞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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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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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 기술 하나 생기니까 이기네.
자, 배운 거랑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케이. 보여줘!
좋아, 한번 배운 대로 해보자고.
아구짱!
그런데 말이야.
씨!
이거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잘해?
아니에요. 내밀지 않아야 되는 타이밍에 내밀고 있을 뿐이에요.
아, 그런 거야?
오, 좋아! 양발 노래, 양발. 오, 맞추면. 콤보, 콤보. 때리고 양손, 양손. 양손 했어야지.
양손. 까비. 아, 좋았다!
오! 뭐야, 뭐야.
오, 이번에 잘했죠?
아, 잘했는데?
훌륭했어요. 빡킹 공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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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빡킹 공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아! 형님 한번 해주세요.
형님.
오케이.
<laughs>
양손, 양손. 일어나면서 양손.
양손.
그렇지! 필살기.
뚝배기.
그 다음에 달려가면서 왼발.
달려가면서 멤버, 오케이?
오케이. 아, 늦었어. 아, 늦었어.
모자라니.
너무, 너무.
<laughs> 빡킹이 뺑뺑이.
좋아, 좋아.
빡킹이 하단. 빡킹이 올리기. 빡킹이 뺑뺑이. <laughs>
오, 이거다, 이거. 알려준 대로.
허접이구만, 이 자식.
훌륭하구만.
아, 이거 승단해야겠는데?
승당할까요?
깔끔하게 승단 가자.
오케이.
오, 이 자식 뭐야?
니건.
고수 아닙니까, 고수?
딱 봐도 부계정입니다. 깔끔하게 2단 외치시죠?
아, 제 고인물 만난 거예요?
예.
어, 근데 이길만한데?
뭐 왜 이렇게 못하지? 이런 경우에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램뽕 넣을 수 있다.
아, 이겼다.
오, 이겨버리는데, 이겨버리는데?
뭐가 없는데요? 형편 없는데요? 그래서 왜 여기까지 왔어?
오, 완전 형편없는데, 이거?
막지를 않아.
<laughs> 가드가 없어 이 자식.
죽어버려. <laughs> 가드가 없어. <laughs> 그냥 뻥뻥 뚫리는구만.
이 녀석 아주 열려있어. 오픈 마인드야.
설마 옥박충? 형님?
뭐야 이거 옥박충이었구만.
옥박충 아니야?
당하고 있어 젠장.
아, 까비.
아이 뚝배기 야질레야. 뚝배기. <laughs> 이 자식 비겁하게 무기를 써. 신성한 철권에.
그니까. <laughs> 이 자식 고수잖아.
이 자식! 한번 외쳐주세요.
깔끔하게 2단.
2단.
<laughs>
<laughs> 이 게임을 왜 유입이 없는지 오늘 또 보여주는구만.
그니까 이게 철권이다.
<laughs>
절망편. <laughs>
절망편. 아까 희망편 갈 뻔했는데 아쉽다.
희망편에서 절망편까지. 자, 오늘 우리 빠킹이와 함께 어렵게 모신 의형제이니만큼 오늘 충분히 재밌는 것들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도 나름 뿌듯한 그런 방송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번에도 또 다른 게스트를 초청할 것을 이렇게 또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컨텐츠도 이만 여기까지만 돌아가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
아바입니다. 우후!